좋은 거는. 그러니까 어쨌든 바자회는 조금 이윤을 노리려고 하는 건 아니니까. 그래서 계좌 어디가? 저기 계좌번호 저기 있어요. 네. 감사합니다.
저 중학생이니? 고등학생? 음.
예, 저 위미중학교 운영위원장 안성진입니다. 그 저희 중학교 삼 학년 학생이 좀 급성 신부전증으로 해서 이식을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병원비 마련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학부모들과 함께 바자회를 개최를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많은 도움을 부탁을 드려야, 많은 도움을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